치아를 깨끗하게 만들기 위해서는 물론 양치도 잘해야 되고 치과에 와서 스케일링도 해야 되지만 치아를 특별하게 하얗고 밝게 만들어주는 미백 치료라는 것을 해보면은 치아를 훨씬 더 깨끗하고 밝고 반짝거리는 치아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미백 치료는 어떤 화학약품을 사용을 하여 치아를 밝게 만들어가는 과정인데요. 치아 미백을 하기 위한 우리가 가이드 치아 색깔이 있습니다. 환자분들이 원래 가지고 있던 치아 색깔에서 약 두 단계 정도는 밝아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환자분들과 상의를 하고 그 치아가 발전할 수 있는 그 목표를 결정한 다음에 그 다음에 치료의 시작을 들어가게 되는데, 먼저 치아를 깨끗하게 세정세마를 한 다음에 약품을 치아에 바르게 되고요. 약품이 치아에 충분히 스며들 수 있도록 광선을 치아에 쏘여주는 치료를 하게 되고요. 그거를 마치게 되면은 다시 한번 그 잇몸이라든지 주변에 그 약물이 묻었던 부분을 정리를 한 다음에 그것을 일주일 간격으로 약 사 회 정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목표했던 색깔까지 들어갈 수가 있겠습니다. 미백 치료 과정 중에 주의하셔야 될 것은 한국 음식 중에 착색이 많이 된 음식들이 있죠. 그런 것들은 먹는 것을 좀 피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치아 미백에 사용하는 약제를 말씀드릴게요. 약제의 주성분은 과산화수소수인데요. 어, 흔히 옥시풀이라고 하죠. 우리 과거에 다치면 과산화수소를 바르면 이렇게 하얀 기포가 올라오면서 상처가 소독되는 걸 경험하셨죠. 근데 그거를 농도를 더 진하게 한 겁니다. 과산화수소는 화학적으로 불안정한 상태이기 때문에 치아에 삼십 퍼센트 정도 되는 걸 발라놓으면 공기를 만나면서 산소가 분리가 돼서 과산화수소에서 산소는 날아가고 물만 남게 됩니다. 그 산소가 날아가는 과정에서 치아에 착색되어 있는 부분을 잡아서 날아가기 때문에 그때 그런 원리를 이용하여 치아에 미백 및 탈색이 일어나는 겁니다. 치과 미백 목적으로 특수하게 만들어진 과산화수소를 주 원료로 한 치과 전용 미백 약제가 있습니다. 그 미백 약제를 바르게 되고 거기에 빛을 쪼이게 됨으로써 그 빛에 의해서 과산화수소가 화학 분해 속도가 더 빨라지게 돼서 미백 효과가 더 증가되는 그런 효과를 기대할 수가 있습니다. 혹시 제 이야기를 듣고 약국에서 과산화수소를 이용을 하여 치아에 바르고자 하는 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그건 농도가 다르기 때문에 잘못 사용하면 잇몸이 화상을 입어서 잇몸이 껍질이 훌러덩 벗겨져 버리는 부작용이 생길 수 있으니까 절대 그렇게 하시면 안 되고요. 미백에 사용하는 치과용, 미백용 전문 과산화수소수를 기반으로 한 약제가 따로 있다는 걸 말씀드립니다. 모든 치료가 그렇듯이 장점과 단점이 있죠. 치아 미백도 치아가 밝아지고 깨끗하게 되는 장점이 있는가 더불어 미백이 갖고 있는 단점도 있는데요. 그 미백제가 치아의 색소를 가지고 날아가는 거라 그랬죠. 치아에 자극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백이 끝나고 나면 약 이 주 정도 치아에 지각과민이 발생할 수 있어요. 찬물 마실 때 시리다거나 뜨거운 거 먹다가 찬물 먹었을 때 전에는 그러지 않았는데 이번에 유달리 이가 막 시큰거리고 아프다거나 그런 증상이 있을 수 있고요. 미백제가 치아만 탈색을 시키는 게 아니라 잇몸과 접촉을 되면 잇몸이 핑크빛 잇몸이 허옇게 변하는 부작용도 있을 수 있습니다. 단 일시적인 거지만요. 어, 미백으로 인한 잇몸의 탈색 그리고 치아의 지각과민, 이 두 가지는 동반될 수 있는 합병증은 아니고 부작용 같은 거라고 볼 수 있으니까 주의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치아 미백은 과산화수소를 주성분으로 하는 미백 특수 전용 약제를 이용해서 하는 치료이기 때문에 치아가 하얗게 되고 깨끗하게 되는 장점이 있는 것과 동시에 치아의 어떤 색깔을 탈색하는 과정에서 치아에 과도한 자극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치아에 약간의 지각과민이 생길 수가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스스로 보았을 때 내 치아는 너무 얇고 입술도 너무 얇고 얼굴도 너무 피부가 얇은 것 같아 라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미백을 할 경우에 치아가 지각과민이 되어서 오히려 시큰거리는 게 생길 수 있으니 그런 분들은 미백보다는 미백을 꼭 필요한 경우라고 생각되었을 때 일시적으로 하는 것은 괜찮지만 지속적으로 반복적으로 주기적으로 하는 것은 권장드리지 않고 있습니다. 가끔 아주 어린 여중생 여고생들이 어, 사춘기 때 외모에 관심들이 많잖아요. 치아에, 치과에 찾아오셔가지고 내 치아를 하얗게 하고 싶다고 미백을 해달라고 하는 분들이 가끔 있는데, 이런 분들에게는 저희가 아직은 성장이 끝나지 않았으니 치아가 구조적으로 약할 때이니 하지 않는 게 좋겠어요 라고 돌려보내는 경우가 있는데, 성장기 미모에 관심을 많이 갖고 계신 젊은 여성분들도 미백을 하지 않는 것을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그 스케일링을 하게 되면 스케일링 한 후에 아우, 이가 시렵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가끔 있으세요. 근데 우리가 과거에 기억을 해보면 명절을 앞두고 목욕탕을 가서 이렇게 때를 벗기게 되면 때 벗긴 다음에 피부가 이렇게 따끔거렸던 기억이 있어요. 피부를 보호하고 있던 막이 없어짐으로써 피부가 느꼈던 그런 불편감이 치아를 덮고 있던 치석이 떨어져 나감으로써 치아가 느껴지는 일시적인 불편감입니다. 스케일링으로 인한 부작용은 아니고요. 치아를 덮고 있던 치석이 떨어짐으로 인해서 자극에 일시적으로 예민해졌다라는 것이기 때문에 일시적으로 한 삼, 사일만 지나면 회복되는 과정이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